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갓 지은 밥과 환상의 궁합. 아삭한 깻잎에 풍미가 가득한 반찬단지 깻잎무침을 만나보세요. 신선함 가득한 깻잎무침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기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해남 달망 절임알타리의 놀라운 변신. 아삭한 식감과 깊은 풍미가 일품인 절임알타리를 육십 퍼센트 파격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오 킬로그램 넉넉한 양을 삼만 구천이백 원에 김장 준비, 지금이 기회입니다. 삼 위입니다. 갓 지은 밥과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반찬천국 무나물. 신선한 무의 아삭함과 풍미가 입안 가득 퍼져요. 정갈하게 무쳐낸 무나물 이백오십 그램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매콤한 풍미 가득. 맛있는 디스이즈 매콤 어채조림 오백 그램 한 개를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어채로 정성껏 만든 최고의 반찬입니다. 지금 바로 맛있는 선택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싱그러운 멕시코 미니 오이, 쿠카멜론 십일 입, 텃밭, 샐러드, 절임 요리에 딱 오천 원으로 신선한 식재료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씨앗으로 시작하는 즐거운 텃밭 생활.